어, 죽었대요. 이게 오프닝 찍어줘 이런다고? 시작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지금 벌벌 떨고 있는 거 보이시죠? 여러분, 여기 이십 미터 대형, 이십 미터 대형. 어! 여러분, 상공 이십 미터에 올라와 있어요. 엄청 흔들려요. 제가 고소공포증 있지만 여기 올라왔습니다. 지금 다리가 막 후덜거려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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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이죠. <laughs> 나도 몰라. 여기 왜 데리고 온 거야, 성아야. 여러분, 제가 무슨 도전할지 기대하세요. <laughs> 어, 뭘 좀만 있다가. 아, 다리가 후덜거려요. 야, 이거 못 끌 것 같은데. 다리 힘 다 쓴 것 같아, 지금 벌써. <laughs> 진짜로. 하제용입니다. 오늘 저의 대결 상대는 스카이차 트럭입니다. 스카이차 트럭. 일단 한번 딱 둘러볼게요. 이게 차체 중량이죠, 그죠? 팔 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팔 톤. 제가 이 팔 톤 트럭을 한번 끌어보겠습니다, 여러분. 해봐요, 한번.
팔 좀 만져봐도 돼요?
아, 네.
너무하지.
제가 시간당 이천 원이거든요. <laughs> 십구 초 정도 만지셨어요. <laughs>
유튜브로 볼 때랑 완전 다르네.
네, 다르죠.
<laughs>
오케이. 갈게요.
십오 톤 갔는데 팔 톤 못 가겠냐?
으스!
가자! 아, 이거 도전 도전 한 번에 뜨네. 장난이 장난감이. 야, 이.
예! 성공했지요! <laughs> 오늘의 도전, 아, 너무 즐거웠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거 도전하겠습니다, 여러분. 기대하세요! <laughs>
아니, 당연히 십오 톤을 끌었는데 팔 톤 못 끈다는 건 말도 안 되지.
아니, 이게, 이게 가운데 있기 때문에 무게중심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무겁고, 십오 톤 끌 때부터 내가 운동을 했어.
어.
그래가지고 다음 도전 뭐 또 올라가라고?
다른 도전을 해야지.
못 올라가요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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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는 거 아니야.
진짜 못 올라가, 진짜로.
올라가는 거 아니야. 요거랑 줄다리기를 할 거야.
줄다리기?
어, 맞아, 맞아. 아, 야, 봐봐, 봐봐. 그래도 이거 유압이라서 사람 힘으로 버티기 좀 힘들 텐데. 사, 오백, 육백, 어, 사, 오백.
기계를 어떻게 이겨? 아.
딱 성공했을 때 그 댓글들을 생각을 해봐.
어.
여러분, 기계와의 줄다리기 대결 기대하지요. <laughs>
근데 이거 먹으면 좋아져.
이건 뭐라고? 이거, 이게 뭐가 좋아져? 이건 단백질이 많이 들어있고 이건 홍삼이 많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운동 전에 이거 먹고 운동 후에 보통 이거 먹어야 돼요.
냄새 확 나죠?
하제용 홍삼 스틱 스틱 스틱.
화이팅!
화이팅!
여러분, 여러분은 하제용이 아닙니다. 절대 따라하시면 안 돼요. 도전! 고!
오, 뭐야? 야, 멈췄어! 야, 멈췄어! 야, 이게 멈췄어. 이거 손, 손이 멈췄어. 손이, 손이. 손이 멈췄어. 손이 멈췄어. 이거 풀로 다 땡긴 거예요? 아, 풀로 다 땡겼대, 풀로.
우와!
어, 어, 어.
예! 예! 여러분, 아, 또다시 성공했습니다, 여러분. 아, 스카이차와의 줄다리기 버텼습니다. <laughs> 아, 많이 힘들었지만은 여러분들의 좋아요, 댓글, 힘을 좀 받으실 수 있는 여러분들 생각하면서 포기하지 않고 힘냈습니다, 여러분. 앞으로도 기대하세요. <laughs> 끝난 줄 알았죠? 아, 여러분의 큰 성원에 힘입어서 하제용 유튜브 아주 잘 크고 있어요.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리려고 하지요. <laughs> 여러분들, 제가 이 오늘 도전하면서 제가 많이 에너지 섭취도 하고 어, 단백질도 섭취했던 이 홍삼, 홍삼 에너지바
하제용 홍삼 스틱 스틱 스틱.
댓글 재밌거나 제가 마음에 들거나 아주 흥미있는 댓글 적어주신 다섯 분을 선별해서 이 에너지바를 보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많이 많이 댓글 적어주세요. <laughs>
컷. 오케이. 됐어요.
완벽했다, 그지?
음, 완벽했어.
아니야?
완벽했어.
안 완벽했어. 뭐라고요?
얘 역할이 원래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원래 올라가는 역할이기 때문에 훨씬 더 이거 세죠. 올라가는 게 위로 올라가는 게.
뭐가, 뭐가요? 뭘, 뭘 또 하자고요?
이거 당기는 거보다 이게 위로 올라가는 걸 버티기 더 힘들죠.
네. 그래서 이 힘인 거죠?
괜찮겠어?
아니, 아예 안 될 것 같아. 이거는 얘는 너무 세다.
아, 그래요?
솔직히요. 도전하면서 안 된다는 생각하고 하진 않으니까 얘한테 물어봐, 자신 있냐고.
음.
<laughs> 준비됐어.
시작할게요.
예.
파이팅! 오!
와. 안 돼.
야, 뭐야, 뭐야?
아, 잠깐만.
아. <laughs> 왜, 뭐, 뭐가 <laughs>
야, 너무 세.
역대급이야?
아, 장난 아니야.
그러니까 이게, 야, 이거 봐봐, 뒤에. 이게 이렇게 기, 길게 가는 거는 이 롤의 힘이잖아.
아.
근데 당기는 거는 요거, 요거 힘이라고, 요거. 그러니까 엄청 세지, 이게.
아.
지금 유압 크기 완전 다르니까요. 길이만 딱 봐도 저게 훨씬 길잖아요.
아. 얘는 진짜, 어. 더 많이 올려.
아, 어디까지 한 여기까지 올려요?
이게.
네, 할게요.
화이팅! 막지야! 가자! 좋아! 좀만 해! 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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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겨, 올라가, 당겨! 어, 제발, 좀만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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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 더! 안 돼!
아! 야, 이거 진짜 안 돼!
안 돼!
아! 야, 이거 진짜 안 돼! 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! 내려줘, 내려줘, 내려줘.
안 돼!
야, 너무 세네!
안 돼!
아.
아, 너무 세, 너무.
컷 실패해서 아쉽겠어요, 형.
야, 그래도 도전했잖아. <laughs> 아, 형은 포기하지 않아. 계속 운동해가지고 다시 한번 도전해볼게.
그래요?
어.